가짜인 내가 더 예쁘더라고.
아, 그쵸, 그쵸.
<laughs> 예, 그래서 셀카 좋아합니다. 갤럭시 <laughs> 칭찬이 아니고 구글 칭찬 아니에요. 구글 주식을 더 샀어야 되는데.
구글 주식을 사야 돼. 어, 늦었네.
<laughs> 왜 이걸 이제 사준 거야?
늦었어. 어, 작년에 샀어야 됐네.
<laughs> 아, 진작 샀어야지.
어, 구글을 <laughs>
뭐 이게 언제적 기능이네라고 지금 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지만 저는
지금 사실 이천이십오 년에 할 얘기가 아니긴 해요.
아니죠. 예.
그러나 뭐 경험담이니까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예. 이제 알았다.
이제, 이제 알았다.
<laughs>
안녕하세요, 홈랩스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갤럭시 Z 플립을 아내가 샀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했었는데 이제 돌아왔습니다. 삼 개월 동안 사용해본 후기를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이 Z 플립 세븐 써볼만 한 것인가? 누구에게 추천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죠. 장점 첫 번째는 뭔가요?
어, 당연히 이 핸드폰을 처음 이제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가장 큰 이유는 너무 예뻐요. 일단 이렇게 접혔을 때 그 배경화면이 이렇게 보이는 게, 그리고 이거를 움직이게도 표현할 수 있고 좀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으니까 그냥 그게 좋고 <laughs> 그리고 그냥 저는 이것도 좋아요. 전화 잡고 어 알았어요 이러고 <laughs> 네.
어, 접는 감성. 접는 감성이 좋다.
네, 이게 딱 약간 그 화장품 팩트 이렇게 닫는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하고 가방이나 이런 데 넣는 게 좋기는 해요, 확실히.
음.
감성 자체가 너무 좋았다라는 거.
음. 그때도 우리가 처음 산 이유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결국에 Z 플립 세븐은 스펙보다는 감성이 더 좀 비중이 있었다. 이게 여전히 사용 후기에서도 나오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장점은?
그때 얘기했을 때 제일 기대했던 게 삼성페이였잖아요.
네.
네, 삼성페이 진짜 좋더라고요.
세 달 동안 사실 같이 다니는 일이 많으니까 결제할 때마다 좀, 야, 이거 진짜 편하다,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몰랐는데 뭐 네이버에서 뭐 이렇게 결제를 할 때도 삼성페이로 결제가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삼성페이에 한번 카드를 등록해 놓으면 다른 결제 수단에 뭐 네이버페이나 이런 데도 따로 카드를 등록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지 않아도 결제가 되는 거? 이번에 제가 카드를 바꿀 일이 있었는데 카드를 한번 바꾸면 여기저기 이제 다 바꿔줘야 되잖아요.
아, 그쵸.
근데 제가 삼성페이 하나만 바꾸고 나니까 그냥 다 결제가 돼서 그냥 너무 편하게 <laughs> 쓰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삼성페이라고 하면 오프라인에서의 결제만 좀 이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삼성페이를 선택하면 다 되니까, 아, 그러면 온라인 플랫폼마다 결제를 카드를 등록하지 않고 삼성페이만 있으면 된다.
그쵸? 그쵸. 그리고 이 삼성페이에 뭐 모바일 신분증이나 이런 거 다른 것도 다 이제 등록이 가능하니까, 뭐 예를 들어서 기프티코드 같은 거 선물로 받는데 카톡으로 받을 때는 이제 이 유효기간이나 이런 게 나오잖아요.
음, 음. 네.
근데 문자로 받을 때는 그거를 매번 제가 뭐 캡처해놓고 즐겨찾기 해놓고 다시 찾기도 힘들고 그랬는데, 어, 이미 문자를 받으면은 문자 밑에 떠요.
맞아요.
삼성페이에 추가하겠습니까? 이렇게 떠요. 그래서 거기에 추가를 해놓으면 얘가 알아서 알려줘요.
오.
유효기간 얼마 남았다 이런 것도 알려주고, 그리고 모바일 신분증도 따로 어플을 깔거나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음. 오. 네.
근데 그러지 않아도 여기에 다 등록이 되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기능이 있고 더 편리하더라고요.
오.
뭔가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게끔 이 필요한 거는 다 여기에 등록을 할 수 있게끔, 뭐 포인트 카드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음. 음. 세 번째 장점은?
뒤로 가기 <laughs> 제스처.
뒤로 가기 제스처가 너무 편하다.
네, 이제 제가 이 뒤로 가기 제스처를 잘 몰랐던 시절로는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원래 왼쪽에서 무조건 밀어야 되는 그 슬라이드가 이제 오른쪽에서 깔딱깔딱 되면 되는.
그쵸? 아, 이게 진짜 편해요. 제가 요즘에는 그 아이폰 집에 이제 아이폰 있는 거 쓸 때도 저도 모르게 계속 이 뒤로 가기 제스처.
<laughs>
아이폰으로 넘어갔을 때 불편한 게 뭘까 생각했을 때 이 핸드폰을 사용함에 있어서는 이 뒤로 가기 버튼이 너무 불편할 것 같아요. 나중에 다시 돌아가면.
음, 체감은 가장 많이 되죠. 왜냐면 우리가 제일 많이 쓰니까.
정말 많아요.
하루에 막 몇백 번을 쓰잖아요.
이걸로 바꾸고 나서 저희가 달라진 게 있죠. 이제 셀카로 사진을 같이 많이 찍잖아요.
네.
원래는 이렇게 들고 찍을 때는 좀 이 민망하잖아요. 너무 가까이서 찍고 하기가 요렇게, 요렇게 세워서 이렇게 찍어도 되고 이 뒤에도 나오니까 삼각대가 필요가 없고, 특히 이게 제스처가 되잖아요.
그쵸, 그쵸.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뭐 하거나 뭐 김치 하거나 이런 제스처에 따라서 멀리서 이제 찍을 수 있으니까, 원래 아이폰 제가 사용할 때는 이거 애플워치 워치로 이렇게 찍거나 뭔가를 조작을 해서 해서 되게 불편했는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손만 이렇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하게 셀카를 찍고 있죠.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원래 셀카를 진짜 안 찍었거든요.
어, 그거 맞아요.
이제 이거 입고 나니까 그냥 같이 이렇게 어디 가서 뭐 그냥 이러고 그냥 둘이 그냥 찍어요.
이런 식으로. 음, 음.
근데 그래서 둘이 사진도 많이 찍게 되고, 그리고 어디 단체 모임 같은 데 갔을 때도 아무래도 이게 편하다 보니까 친구들도 그냥 제 폰을 꺼내라고 해요, 이제는.
그쵸.
음, 찍기도 편한데 잘 나와요.
아, 잘 나와요.
이게 이상하게 셀카가 너무 잘 나와요. 사람이 뽀샤시하게 나와.
그쵸.
그래서 이게 처음에 아이폰 쓰다가 넘어왔을 때는 좀 어색했거든요. 아이폰은 좀 그 사실적으로 <laughs> 나오잖아요.
<laughs> 냉정하죠, 좀. 음.
예, 그거를 평생 쓰다 보니까 거기에 너무 익숙해서 이게 좀 약간 가짜 같은 거예요. 예, 너무 뽀샤시하게 나오니까 그래서 아, 이거는 가짜야 하면서도 제가 오히려 더 찍게 되더라고요.
어, 그런 느낌이 있어요. 피부가 조금, 음.
왜냐?
음.
어쨌든 가짜인 나 마음에 들더라고요.
<laughs> 우리가 <laughs>
<laughs> 진짜인 나보다 가짜인 내가 더 예쁘더라고.
아, 그쵸, 그쵸.
<laughs> 예, 그래서 셀카 좋아합니다.
아, 좋습니다.
예.
저는 이제 옆에서 바라봤을 때 이 기능이 제일 강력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요 flex mode. 이게 진짜 추억을 되게 많이 만들어 주더라고요. 결과 이런 걸 비교는 크게 의미가 없고 우리의 기억들이 좀 많이 남는다.
그리고 진짜 셀카 말고 그냥 누가 찍어준 것처럼 이렇게 보일 때가 좀 잘 나올 때가 많잖아요.
아, 그쵸.
<laughs> 네, 그 자연스러운 연출이 가능하다.
자연스러운.
그래서 그런 사진들을 찍는 거를 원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 제미나이. 제미나이 검색을 저는 안 쓸 줄 알았어요. 아직까지는 저는 네이버나 구글 뭐 검색을 더 많이 하는 것 같고 그랬는데 이게 너무 편한 거야.
어, 네. 음,
쓰는 게 이렇게 버튼 이렇게 눌러가지고 내가 원하는 거 이렇게 물어보면은 얘가 알아서 말로 해주거든요.
그쵸.
보다 검색을 이걸로 많이 하게 됐어요. 그리고 에이아이를 좀 그나마 활용하게 됐다?
또 옆에서 보고 있으면 좀 속이 안 좋아. 그러면 어 이게 뭐 이부프로펜, 뭐 덱시부프로펜을 지금 먹으면 돼, 안 돼? 뭐 위장에 좋아, 안 좋아? 아니면 뭐 위산 제거제랑 같이 먹었을 때 문제가 생겨? 이런 아주 단순한 질문들을 물어볼 수가 있으니까 옆에서 보기에 유용해 보였어요. 이게 막 정확하게 백 퍼센트 사실 답변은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경향상 어떤 느낌이다, 이게 위험하다 안 위험하다 정도까지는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그것만 해도 사실 우리는 중요하니까.
네, 근데 이렇게 보다가 뭐, 어, 이거 어디 제품이지? 이렇게 궁금할 때가 있잖아요.
아, 그쵸.
<laughs> 근데 그럴 때는 또 이 버튼, 홈 버튼 이거 같이 이렇게 밑에 있는 거 이거 이렇게 누르면은 검색창이 여기 얘가 뜨잖아요. 이미지를 그냥 터치만 해도 이게 어디 제품인지 유사한 게 어떤 게 있는지 이게 다 나오니까 어, 너무 편하더라고요.
어, 그거 편합니다. 저도 최근에 무슨 가수분 쇼츠에서 예쁜 가디건을 봐가지고 그걸 한번 해봤거든요.
아, 또 봤어요?
근데,
어, 그만 사.
<laughs> 근데 진짜 바로 나와요. 진짜 바로 나왔어. 나 깜짝 놀랐는데 그게 되게 유명한 브랜드의, 그러니까 뭐 나이키라든지 큰 브랜드가 아니고 domestic 브랜드였어요. 그 domestic 브랜드의 페이지가 나왔어요. 좀 놀랬어.
번역 같은 것도 이게 뭐 영어나 뭐 중국어나 일본어나 이런 해외여행 준비할 때 이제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맞아요.
예, 그럴 때도 그냥 이 페이지 눌러가지고 이 단어만 딱 그냥 클릭만 하면 바로 이게 무슨 단어인지 또 번역까지도 다 해주니까 너무 편해요, 그게.
이거 아까 그 flex mode랑 번역 기능이 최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다 보니까 이 갤럭시 <laughs> 칭찬이 아니고 구글 칭찬 아니에요? 구글 주식을 더 샀어야 되는데.
구글 주식을 사야 돼. 어, 늦었네.
<laughs> 왜 이걸 이제 사준 거야?
늦었어. 어, 작년에 샀어야 됐네.
<laughs> 아, 진작 샀어야지.
어, 구글을,
그 이런 건 되게 사소한 건데 키보드를 쓸 때 숫자가 같이 있는 거?
아이폰은 숫자를 전환해서 눌러야 되죠.
그쵸? 이 숫자랑 이제 같이 쓸 일이 많잖아요. 이걸 일일이 변환하지 않고 바로바로 쓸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편했고, 그리고 뭐 이렇게 스크린 캡처 같은 거 할 때 이게 스크롤 캡처가 되잖아요.
아, 풀 스크린 쭉.
풀 스크린 캡처가 어, 그것도 진짜 편하더라고요.
네.
어, 아이폰을 쓰다 보니까 정말 이게 뭐 이게 언제적 기능이네라고 지금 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지만 저는
<laughs> 지금 사실 이천이십오 년에 할 얘기가 아니긴 해요.
아니죠. 예.
그러나 뭐 경험담이니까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예. 이제 알았다.
이제, 이제 알았다.
<laughs> 지금 얘기한 게 다 좀 그렇긴 하네요. 네.
네, 괜찮습니다. 근데 아이폰에서 넘어올 때 실제로 이게 좋냐 안 좋냐를 우리는 보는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네.
네, 그쵸. 아, 그리고 그 검색 기능 이런 거 할 때 사진 검색. 제가 찍어놓은 사진에서 검색을 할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스크린 캡처도 되게 많이 하고 할 거 아니에요.
아, 네.
근데 이거를 찍어놓은 거를 못 찾잖아요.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스크린 캡처도 하도 많이 하다 보면은 스크린 캡처 앨범에 그 따로 들어가도 못 찾아.
못 찾죠.
근데 거기에서 내가 검색을 하면 돼. 그때 내가 했던 스크린 캡처의 단어만 검색해도 이게 다 나오더라고요.
음. 아.
그건 이제 다 되겠지?
안 돼요.
그거 안 돼요?
안 돼요. 그거 좀 놀랐어요. 왜냐면 정말 막 수백 개의 글자가 있는 배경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글자가 정말 작은데도 그걸로 검색을 해주더라.
그런 글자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이렇게 검색을 다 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서 굉장히 이 결국엔 또 구글 칭찬이네요. 그죠?
근데 이거는 갤럭시의 기능인지 구글의 기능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안드로이드의 기능이니까 네, 아마 구글 쪽이지 않을까.
아, 그게 저 너무 편해요. 그래서 찍었던 사진들 이렇게 뭐 캡, 스크린 캡처했던 거 이런 거 따로 검색할 때도 너무 편하게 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모든 장점이었다. 단점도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죠. 첫 번째 단점은 뭐가 있었을까요?
처음에 이 핸드폰을 바꿨을 때 좀 당황했어요. 케이스를 씌우고 나니까 핸드폰이 너무 커진 거예요.
아,
이 케이스를 씌우기 전 단계에서 이렇게 쓸 때는 되게 얇은데 이게 케이스를 씌우니까 두꺼워지잖아요.
그쵸.
이제 이거는 아이폰 쓸 때도 마찬가지이긴 한데 이렇게 열었을 때도 너무 큰 거예요.
네.
이렇게 들고 뭔가를 하기가 좀 큰 감이 있다. 그러니까 작아서 예뻐서 샀는데 작은 폰이 아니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대부분 사이즈를 생각을 안 하고 이게 접히니까 좀 작고 아담할 거라고 생각해서 사는데 이게 생각보다 커요. 갤럭시 에스 이십오 플러스보다 깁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모델보다 길다는 거를 사람들이 좀 많이 생각을 못 하는 것 같아요.
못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잡아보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크다 보니까 이렇게 좀 한 손에 잡는 게 불편해서 이런 이제 그립 같은 걸 이렇게 붙이고 쓰잖아요. 근데 또 이게 원래는 그립톡이 이렇게 가운데에 붙잖아요.
아, 그쵸.
<laughs> 이게 무게중심이 맞잖아요.
가운데 쪽에 붙어야 되는데, 그쵸.
근데, 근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밑에 붙다 보니까 이게 약간 좀 이게 쓸 때도 좀 뭔가 중심이 애매하게 잡히는, 뭔가 이 무게가 이 가운데서 지탱하는 게 아니니까 핸드폰 무게가 좀 더 이렇게 많이 느껴진다?
음. 어, 위쪽이 좀 앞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나는군요.
네네네, 맞아요.
음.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좀 불편했어요. 지금 이제 또 적응을 해서 이런 일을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요런 차이가 생각보다. 그리고 성능이랑 상관없이 예쁘잖아요 라고 하면서 그냥 샀는데 이게 성능이 이렇게 떨어질 줄 몰랐던 지점이 바로 카메라 화질.
카메라가 생각보다 별로다.
화질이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이게 화질이 떨어지죠?
음. 실제로 떨어집니다.
프로보다.
네, 당연히 프로라는 모델은 없고 에스 이십오 울트라가 있는데 울트라보다는 확연히 떨어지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카메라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뭐 엄청 사진을 찍으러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상만 찍으니까.
그쵸.
근데 그 일상을 찍을 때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이폰 프로를 쓰다 보니까 카메라가 생각보다 좋았던 거지.
음.
그리고 카메라의 감성 자체가 뭔가 좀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아이폰이랑. 이게 얼굴이 나올 때는 뽀샤시 하니까 좋은데 풍경이나 일반 사물들을 찍을 때는 그 감성이 좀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 바꾸고 나서 바로 든 생각은 일, 이 주 정도는 괜히 넘어왔다.
음. <laughs> 아, 실제로 굉장히 일, 이 주 동안 카메라 때문에 볼멘 소리를 하셨습니다.
아이폰 프로 이제 새로 나왔는데 그걸로 가게.
음, 그걸로 가야겠다. 아, 카메라의 화질은 두 플랫폼 간의 표현의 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프로 모델과 울트라 모델의 비교에서 얘기가 나오는 것 같고요. 확실히 플립은 화질 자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그쵸.
이거는 확실했던 것 같아요.
이게 지금은 이제 또 적응해서 이게 화질이 좋은지 안 좋은지 잘 구분이 안 돼요. <laughs> 막 그만큼 안 좋은 건 아니니까.
<laughs> 네네.
조-, 이거 자체로도 사진이 너무 잘 나와요.
그쵸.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화질에 대한 걸 생각을 잘 못하는데 원래 좋은 화질에서 나쁜 화질로 오면 티가 많이 나잖아요.
예, 역체감이 좀 있죠.
역체감. 예, 그 역체감을 느끼실 수 있다.
네.
만약에 좋은 걸 쓰다가 넘어오면은.
음.
아이폰을 너무 오래 썼다 보니까 거기랑 여기가 연동이 안 되는 앱들이 생각보다 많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뭐 가계부 어플 같은 것도 아이폰에서 유명한 가계부 어플을 이제 몇 년 동안 계속 그걸 썼는데 그 어플이 여기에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또 갤럭시에서 유명한 어플이 따로 있고 이제 아이폰에서 유명한 어플이 따로 있다 보니까 이게 서로 연동이 안 되는 앱들이 많았다. 이렇게 넘어올 때는 그런 것들도 생각을 잘 해야 된다.
페이스북, 뭐 인스타그램, 뭐 유튜브 이런 메인 굉장히 큰 거대 기업들의 앱들은 다 연동이 돼요. 그건 전혀 문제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 국내 개발자가 만든 굉장히 유용한 한국 현지화 앱들 있죠. 말씀하신 가계부 이런 거는 두 플랫폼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아이폰 개발자는 그냥 아이폰 개발자로 가고 안드로이드 개발자는 그냥 안드로이드 개발자로 그거를 계속 강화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투자를 받아야 각 플랫폼에 연동을 하거든요. 내가 사용하는 앱들이 한국에서 유용하게 사용하는 그런 앱들이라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확인해보고 아이폰 앱 스토어에 확인해보고 요걸 하셔야 됩니다. 요걸 안 하면 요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냉정하게 얘기하면 진짜 아이폰 갤럭시는 취향이다. 이건 누구나 뭐 댓글 다시는 분들, 시청자분들도 얘기를 많이 하시지만 사실상 이제 취향의 단계가 왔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게 좀 더 편의성 면에서는 좀 더 뛰어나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아이폰으로 넘어갈 거냐, 이거를 계속 쓸 거냐 라고 물어보면은 솔직히 아이폰의 그 감성이 그립기는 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아이폰을 워낙 또 좋아했다 보니까.
<laughs>
어, 근데 섣불리 넘어갈 수는 없는 건 그 감성만 그립지 나머지 <laughs> 기능들은 압도적인 것 같아요.
아, 편의성에 있어서는.
네, 편의성에 있어서는 정말 실생활에 도움되는 것들은 여기에 다 있고, 그냥 실생활에 도움은 되지 않지만 그 내 감성을 <laughs> 채워주는 건 저기에 있었다.
음. <laughs>
여기에 넘어가자고 하면은 불편한 것들이 먼저 많이 생각이 나긴 해요.
만약에 이 Z 플립 세븐을 추천할 수 있는 대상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성향이면 좀 더 좋을 것 같은가요?
셀카? <laughs>
중요하죠. 셀카야. 이건 셀카폰이에요.
맞아요.
<laughs> 셀카폰이야.
그러니까 높낮이를 주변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다 할 수 있으니까 따로 그 삼각대나 이런 거 필요 없이 사진 찍는 거 셀카 특히 좋아하는 사람들은 너무 편할 것 같다.
추억을 만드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 사진의 셀카 쪽을 더 비중이 훨씬 높은 사람들 강력 추천합니다. 굉장히 괜찮은 핸드폰이었다.
그렇습니다. 그게 맞나 근데? 이게 또 다른 사람 <laughs> 추천하는 사람 없나?
없죠. 그, 안 그럴 거면 이게 너무 크고 뭐 카메라가 좀 안 되면 에스 이십오 울트라로 가든지 다른 카메라로 가는 게 맞죠.
그래서 제가 이제 기능을 칭-, 칭찬한 걸 보면은 구글 기능을 많이 칭찬을 했으니까 이거는 이제 갤럭시 모든 폰에 다 해당되는 거다 보니까, 그죠?
그쵸.
카메라 기능이나 이런 걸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면은 그 에스 이십오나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 아, 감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한다.
음.
아이폰이 감성이 좋아서 있던 사람들도 추천을 한다.
음. 한번 써볼만 하다.
그쵸?
결론은 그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네.
도움이 됐나요?
도움이 항상 물어보시지만 도움이 됩니다. 네, <laughs> 도움은, 도움,
되게 너무 비전문적이고, 예, 죄송해요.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폰만 쓰던 사람이 갤럭시로 넘어와서 삼 개월 써본 후기를 한번 정리해 봤고요. 생각보다 만족스러워서 어, 저는 조금 놀랐고, 어디로 가든지 그냥 재밌는 폰들을 사용하면 되는 그런 시대에 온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그냥 감성이네. 나는 또 말하다 보니까 그러네.
어, 어, 이게 그냥
다음 폰도 나는 내 감성을 이끄는 걸 가겠다.
음. 이번에 그 두 번 접히는 폰이 나왔대.
어, 내 감성 아니야.
이런 건 어때? 알았어.
<laughs>